테리님 목소리 좀 들려주세요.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태리입니다.
김태린. 네.
아주 시청자 연연하지 않는 방송 뉴데이스 라이브 방송입니다. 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셋, 둘, 하나. 야이.
네, 제목학원 가겠습니다. 그 사진은 저희 Newdays 사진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화면이 자,
네, 가겠습니다. 네, 제목학원 가겠습니다.
시급 8,500원.
음.
이거 맞아보실래요?
이걸로 맞춰보시. 아, 이거 괜찮았습니다.
네. 아, 이거 괜찮아. 이걸로 맞아보실래요?
이거 괜찮았다. 아.
살짝 그런 표정이에요, 사실. 뭐 거의. 네, 괜찮은데? 급식이 우지사한테 저기서 들어가.
데뷔.
자, 선생님 방금 성공!
선생님, 방금. 성공! 예! 아, 예, 승현이 극적인 역전 가겠습니다. 선생님, 방구 나, 표정, 아니, 표정이 딱 방구, 딱 방구 끼기 전 표정이었다. 네, 두 번째 문제 하겠습니다. <laughs> 거의 지금 하나님이 오셨거든요. 미간 쪽 오셨거든요, 지금. 만났어요. 좀 만났는데 이 사진으로 하는 게 좀 민망하긴 한데.
닥터피쉬 체험하는 어린이. <laughs> 아, 요거, 요거 센스 있었어요. 아, 아끼고 있었네, 정유진. 아.
닥터피쉬, 닥터피쉬 체험하면 시원한 거야. 기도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닥터피쉬 체험하고 밑에서 이렇게. 아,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 많이 만들 수
네.
아,
있어요.
네. 이건 진짜, 네.
어떡해. 근데 저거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사실. 여기 세진이도 있고.
세진이에요?
응.
세진이도, 아, 여기 김동우 오자마자.
김 나오자마자.
오자마자 하! 이거 1등인데요, 오자마자 하! 오자마자 하 1등 가겠습니다, 일단. 오자마자 하, 크크크. 네.
좀 가려주세요.
누구, 예, 지원이 거의 지금 저 세상에서 물놀이 하고 있고요.
토속촌 삼계탕 제조.
저 삼계탕 제조.
세 분이서 유, 유데이스 사행시 해보세요.
선, 사행시. Newdays 사행, Newdays 사행시? 네. 그러면은 저희 박태리 선생님 Newdays 사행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넘어가려고?
예, 예.
네, 준비되셨나요?
네, 그래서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
뉴데이스에
대.
데려가고 싶은
거의 울겠는데요. 이.
디.
이상형은
이상형은 스.
스.
스, 님?
어, 잘한다.
아, 아, 사- 살렸어, 마지막에.
살렸어. 여기 이걸 여기서 이걸 살리네.
진짜 살렸어요. 어, 이거 살렸어요. 어.
뉴데이스에 데려가고 싶은 사람은 스님.
싶은 사람? 스님. 어,
와, 이거 불교. 먼저 favorite pic.
저희가 그 뭐야 우정지원서를 쓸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죠.
자, 익선동 한옥거리.
가볼 만한 곳.
자, 다음은 통인시장 이색 데이트. 엽전 도시락 대 수당, 추자동 닭꼬치.
통인시장 가시면 이런 식으로 1이 하나에 엽전 하나에 500원.
이거 페북에 엄청 떴었어요.
맞아요. 해가지고 10개 5,000원을 사서 엽전으로 내가 워- 먹고 싶은 거 다 골라가지고 도시락을 해 먹을 수가 있어. 또 뭐 다른 게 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작년에 뭐 한복!
한복.
한복 빌려가지고 광화문이나 경복궁 이 주위에 이제 돌아다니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그쵸. 요즘은 그런 전통 한복보다는 신여성 복장, 요런 게 좀 핫하다고 하다고 합니다.
경성, 경성.
정, 어, 경성,
경성, 경성
음.
경성시대.
한복.
그런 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시티버스 뭐 이런 거 버스 타면서 돌아가는 돌아다니는 것도 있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성경 ASMR 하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끝났어요? 아이고.
Newdays A S M R 잠언 23장 가겠습니다. 너가 높은 사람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너의 앞에 누가 앉았는지를 잘 살펴라. 식욕이 마구 동하거든 목에, 목에 칼을 대고서라도 억제하여라. 식욕이 이 말씀이에요. 식욕이 마, 마구 동하거든 목에 칼을 대고서라도 억제하여라. 그가 차린 맛난 음식에 욕심을 내지 말아라. 그것은 너를 깨려는 음식이다. 네가 조금 먹은 것조차 토하겠고 <laughs> 너의 한참도 헛된 대로 돌아갈 것이다. 23장 이거 대지를 위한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저를 위해서 말씀해 주신 <laughs> 식욕이 마구 동하거든 목에 칼을 대고서라도 억제하여라. 뭐 거의 하나님은 <laughs> 40일이 아니라 30년 금식하셨나 봐요. 네. 여러분, 소재 고갈입니다. 여러분, 식욕이 돋으면 목에 칼을 대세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